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정순재 차장입니다. 오늘 여기는요, 경기도 파주시 상지석동에 있는 신축 빌라를 보여드릴 건데요. 열한 개 동 팔십칠 세대 신축 현장입니다. 지금 분양이 많이 끝난 상태고 여기 지금 복층에 올라와 봤는데요. 여기는 지금 삼억대부터 분양 중에 있습니다. 입주금은 생애 최초로 어, 구입 시 삼천만 원으로도 가능할 것 같고요. 요 타입은 지금 확장 면적까지 육십일 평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 층 기준으로 방 네 개, 위에 위 복층, 이 층 기준으로 방 하나, 총 다섯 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큰 평수를 저렴하게 분양하는 현장입니다. 어, 위치는 상지석동이지만은 역까지 뭐 도보로 십 분이면 가능할 듯 합니다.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뭐 상지석동 쪽이 아니라, 어, 야당동에 맞물려 있는 위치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고, 어, 현관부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현관 부분입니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돼 있고요. 바닥은 고급스러운 타일 시공이 잘 돼 있습니다. 키 큰 장 세 칸으로 신발장이 마련돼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일괄 소등등도 보입니다. 중문 지나서 집 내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거실 부분 나와봤는데요. 어, 폭이 상당히 좋습니다. 사 점 삼 미터나 되는 폭이고요. 예, 지금 보-, 전체적으로 보시면 바닥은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감 처리 해놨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이다 보니까는 어떤 가구를 배치하셔도 너무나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소파 자리, 뭐, 어, 티비 자리 부분도 다 wainscoting으로 고급스럽게, 어, 마감 처리되어 있고요. 어, 티비 자리 보셔도, 어, 넓기 때문에 칠십오 인치 이상의 티비를 두셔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중창 밖으로는 저희 이게, 어, 다른 동이 있지만은 동간거리도 확보돼 있고요. 이게 소파 자리로 봤을 때는 전혀 막힌 게 없어서 개방감도 좋고요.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시스템 에어컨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총 복층까지 여섯 대가 기본 옵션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요즘에 유행하듯이 뭐 메인 등 없이 라인 조명만 깔끔히 해놓은 상태고요. 여기 보시면 소파도 육 인용 이상의 소파를 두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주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런 다이닝 공간도, 어, 충분히 확보가 돼 있어서 사 인용 이상의 식탁을 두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식탁등도 좀 이쁜 식탁등으로 잘 해놨고요. 이게 조리대 공간도 굉장히 크게 잘 돼 있습니다. 백조 사각 싱크볼도 깊게 마련되어 있고요. 이런 수전도, 어, 고급스러운 수전으로 깔끔히 마감 처리 해놨습니다. 이런 것도, 어, 전기 콘센트도 곳곳에 배치되어 있고요. 상부 인덕션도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오픈형 후드까지, 어, 세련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 또 식기세척기도 기본으로 돼 있고요. 네, 다 수납장으로 빼곡히 잘 돼 있습니다. 밥솥자리도 이런 식으로 잘 돼 있고요. 어, 광파 오븐까지도 기본 옵션으로 드립니다. 양문형 냉장고 기본 옵션입니다. 김치 냉장고도 벽면에 빌트인으로 잘 돼 있는데 그건 좀 이따 보여드리고요. 여기 안쪽에 이런 숨은 공간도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어, 하프장으로 어, 수납장을 잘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가스레인지 뭐 일구이구짜리 설치만 하시면은 어, 여기 보조 주방 겸으로 사용도 가능할 것 같고요. 환기창도 크게 잘 빠져 있습니다. 여기 보면 세탁기, 건조기 올려놓고 사용도 가능할 공간입니다. 이렇게 보셨고요. 그 다음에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거실 바로 앞에 있는 어, 작은 방인데요. 여기는 강마루, 짙은 색의 강마루로 시공해 놨고요. 어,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보이고요. 여기 환기창을 거실 크기 마냥 같이 빼놨습니다. 어, 굉장히 개방감이 좋아 보이는 방 환기창이고요. 여기도 이런 숨은 공간이 있습니다. 네, 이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불장 같은 거 따로 설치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안 쓰실 때 이렇게 깔끔히 닫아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런 복도 공간도 다 wainscoting으로 잘 돼 있고요. 이렇게 빌트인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김치냉장고도 잘 돼 있고요. 삼성 제품의 어, 김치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는 어, 메인 욕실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잘 마감 처리 해놨고요. 어, 욕조도 큰 욕조도 잘 돼 있고요. 여기 좀 안쪽으로 더 들어오시면은 가변형 방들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방 크기 한번 재보면은 방을 이런 식으로 가변형으로 썼을 때는 오 미터, 삼 미터 되는 폭이 나옵니다. 예, 안방보다 크, 크게 쓸 수 있는 방일 것 같고요. 식구 적으신 분들은 작업 공간이나 뭐 서재, 어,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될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이렇게 기본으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중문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온전한 방으로 쓰실 것 같으면은 가벽도 설치 가능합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똑같은 크기의 방이 잘 돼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입니다. 크기 한번 재볼게요. 네, 삼 점 육 미터, 삼 점 삼 미터 나오는 크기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모습 보이고요. 여기는 침대만 딱 하나 두면 되는 게 옆에 드레스룸도 공간도 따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아치형 문을 지나면은 어, 조그마지만은 드레스룸 공간이 있어서 어, 뭐 사계절용은 아니지만은 뭐 자주 입는, 데일리하게 입는 옷들 보관 용이할 것 같고요. 어, 이렇게 수납장도 잘 마련되어 있어서 뭐 양말 같은 거, 속옷 같은 거 다, 어, 보관 가능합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인데, 부부 욕실이라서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치만은 세면대 양변기 모습 보이고요. 어, 샤워기까지 알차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예, 이렇게, 어, 설명해 드리다 보니까는 일 층 공간은 다 끝났고요. 한 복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시기 전에 계단 공간 옆에는 이런 식으로 팬트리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신발장이 아까 세 칸으로 좀 적으실 수는 있는데 여기를 뭐 수납장으로 짜셔서, 어, 신발장으로 사용도 가능할 것 같고요. 예, 한번 복층 계단으로 통해서 올라가 볼게요. 예, 이렇게 복층 공간 올라와 봤습니다. 바닥은 뭐 타일형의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어, 제가 키가 백팔십사인데 전혀 닿는 부분이 없어서 층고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게, 어, 참 복층 많이 다니지만은 시스템 에어컨 달려있는 데가 거의 없습니다. 그렇지만 다 시공을 해놨고요. 여기를 거실 부분으로 사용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조그마지만은 이렇게 주방 공간도 잘 마련되어 있고요. 이 구, 음, 인덕션과 여기 뭐 싱크볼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죽는 공간을 이런 다 수납장으로 잘 마련해 놨습니다. 안쪽까지 깊숙이 잘 돼 있고요. 여기 냉장고 두고 싶으시면은 여기 조그마한 냉장고도 어, 배치 가능할 것 같고요. 요 안쪽에는 화장실도 따로 마련돼 있습니다. 샤워 공간까지 잘 돼 있고요. 세면대 양변기, 뭐 수납장까지 잘 마련돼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옆에는 어, 따로 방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잘 마련돼 있고요. 수납 공간과 여기도 굉장히 깊은 수납장입니다. 다 여기 꺾여져 있는 부분을 사용하기 때문에 저 안쪽 깊숙까지 잘 마련돼 있고요. 여기도 뭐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복층 위에 공간이 굉장히 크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라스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테라스 부분에 나와봤는데요. 면적도 굉장히 잘 나온 모습입니다. 바닥은 합성 데크로, 어, 마감 처리 벌써 해놨고요. 이렇게 수도랑 전기랑, 어, 벽 등까지 깔끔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어닝 같은 거 설치하시면은 굉장히 쓰임새 있는, 어, 테라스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집은 다 보셨는데 육십일 평을 설명하다 보니까 놓친 부분도 많고 너무 빠르게 설명해 드린 것 같습니다. 뭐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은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